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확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에게 계시의 영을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잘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은 레위기 21장입니다. 제사장에 관한 법. 계속 이야기하지만 레위기의 주제는 뭐예요? 거룩입니다. 네, 그 사실을 여러분이 잊지 말고 레위기를 보셔야 됩니다. 자, 1절과 4절. 자, 한번 볼까요? 그 밑에 한번 읽어봅시다. 이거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의 백성 중에서 죽은 자를 만짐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려니와 그의 살붙이인 그의 어머니나 그의 아버지나 그의 아들들이나 그의 딸이나 그의 형제나 출가하지 아니한 처녀인 그의 자매로 말미암아서도는 몸을 더럽힐 수 없느니라. 제사장은 그의 백성의 어른인즉 자신을 더럽혀 속되게 하지 말지니라. 자, 볼까요? 레위기 21장은 제사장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규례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에게 주신 규례예요. 자, 제사장들은 성막 제사의 거룩한 직무를 맡은 자들이므로 백성들 중에 죽은 자로 인해 자신을 더럽히지 말아야 했으나 부모나 자녀나 형제나 결혼하지 않은 친자매의 장례를 치른 일은 허용되었습니다. 라고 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가족들 외에는 뭐 죽은 자의 어떤 그 장례나 이런 것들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러나 결혼에 의한 친족으로, 즉 처가의 장례를 치르는 일은 금지되었다. 처가의 장례는 안 돼요. 그 친족만 된다는 거예요. 예, 제사장은 그렇게 규정이 돼 있다는 거예요. 자, 5절과 6절 볼까요? 제사장들은 머리를 깎아 대머리 같게 하지 말며 자기의 수염 양쪽을 깎지 말며 살을 베지 말고 그들의 하나님께 대하여 거룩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 것이며 그들은 여호와의 하제 곧 그들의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자인즉 거룩할지라. 자, 제사장은 제사를 집례하는 자이므로 거룩해야 합니다. 그런 머리털을 대머리같이 깎는다든지 수염 양편을 깎는다든지 살을 베는 등 이방 풍습을 본받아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 머리도 마냥 대머리로 깎고 뭐 저처럼 우리 장로님처럼 대머리가 아니라 <laughs> 원래 일부러 대머리처럼 깎고 뭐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제사장이. 네. 자, 7절과 8절 볼까요? 그들은 부정한 창녀나 이혼당한 여인을 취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여호와 하나님께 거룩함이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그는 하나님의 음식을 드림이다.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나 여호와는 거룩함입니다. 자, 제사장은 인격적으로나 도덕적으로 흠이 있는 여자를 아내로 취하지 말아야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자로서 거룩함을 유지해야 했고 거룩함에 흠이 되는 일을 피해야 했습니다. 본장은 제사장이 거룩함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본문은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하다고 반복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사장 자체가 거룩한 직분이 있기 때문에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 그 거룩한 삶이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 이렇게 보면, 예? 거룩한 삶이라는 거 구별되는 게 많은데 구별된 삶은 뭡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거룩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명령에 복종하는 자리에 가는 거. 이게 거룩이란 말이에요. 즉 지금 전부 다 뭐야? 너 이렇게 살아야 돼. 넌 거룩한 제사장이니까 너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왜? 하나님이 거룩하니까? 거룩한 하나님이 나를 제사장 직분으로, 거룩한 제사장 직분으로 나를 임명했기 때문에 그 거룩한 직분을 임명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라? 나의 말을 들으라는 거예요. 이게 거룩입니다. 간단하게 얘기해서. 그렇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죠. 여러분 뭐라 그래요? 성도잖아요. 성도. 거룩한 사람. 그러면 그 거룩을 유지하는 방법은 뭐예요? 순종이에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믿음과 순종은 저번에 얘기했죠? 믿음, 순종. 다른 단어예요? 같은 단어예요? 같은 거예요. 믿음과 순종은 같은 단어입니다. 그냥 믿음 있는 자가 순종하는 거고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가 믿음 있는 자예요. 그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다 이것이 뭘로 드러나는 거예요? 거룩이라는 것으로 드러나는 겁니다. 거룩한. 그럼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야 돼? 그 말은 뭐예요? 믿음 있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 믿음 있는 삶은 어떤 삶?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이 거룩한 삶이라. 그걸 주장하는 겁니다. 지금 이거는. 자, 9절 볼까요? 아무 제사장의 딸이든지 행음하여 스스로 더럽히면 그 아비를 욕되게 함이니 그를 불살할지라. 자, 제사장들인 남자들뿐 아니라 그 가정의 딸들도 단정해야 돼. 그 여러분, 제사장 가정에 있는 사람들도 거룩해야 된다는 거죠. 예, 가정규례예요. 만일 그들 중 누가 음행하면 그는 그 아버지 제사장을 욕되게 하는 것이며 그는 엄한 징벌, 즉 화형의 징벌을 받아야 했습니다. 제사장의 가정은 도덕적으로 모범이 되어야 한다라고 얘기해요. 예. 자, 10절과 12절. 자, 읽지 않고 그 밑에 볼까요? 아론의 아들 제사장들 중에서 간유로 기름 부음을 받은 아론을 이어서 대제사장이 되는 자는 어떤 경우에도 성소에서 나오지 말아야 합니다.
그는 심지어 부모로 인하여 그 성소에서 나와서 머리를 풀고 옷을 찢고 슬퍼하거나 죽은 자의 시체에 가까이 해서도 안 됩니다. 그것은 지성소에 들어가는 일 등 제사장으로서의 중대한 직무가 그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 대제사장은 어디만 들어가요? 지성소. 중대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뭐 집에 상을 당한지 뭘 당하든지 거기에 참여하면 안 돼. 왜? 1년에 한 번 어디로 들어가야 되니까? 지성소에 가야 되니까. 이게 규정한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13절 15절 그 밑에 볼까요? 대제사장의 경우는 결혼 상대에 대해 일반 제사장들의 경우보다 처녀를 취하고 과부와 결혼하지 말라라는 한 가지 요건이 더 첨가되었습니다. 일반 제사장은 제사장의 과부와는 결혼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은 더 엄격했다는 거예요. 예, 더 엄격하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16절 24절 보면, 자, 밑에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의 제사일을 금지한 신체적 결함이나 뭐 결함이라는 거 뭐예요? 소경, 쩔뚜바리, 코가 불완전한 자, 지체가 더한 자, 발 부러진 자, 뭐 손 부러진 자, 등 굽은 자, 키 못 자란 자. 아, 키가 작으면은 제사장도 안 되나 봐요. 자, 안구에 흰점이 있는 자, 옴이나 붉은 곰팡이 병이 있는데 피부병 얘기하는 것 같아요. 습진이나 버짐이 있는 자, 고환상한 자. 예, 그 성적 불구 여자, 남자 얘기한 거예요. 성적 불구자. 아, 이게 이렇게 되면 제사장 안 된대요. 아, 규정이 그러네. 자, 신체적 결함이 있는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음식이 지성물이나 성물은 먹을 수 있었습니다. 예, 제사장이니까. 지성물 즉 지극히 거룩한 것은 제사장들에게 돌려진 제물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신체적 결함이 있는 제사장들은 제사를 집례하려고 성소 안에 들어가지 못했고 또 번제단에 가까이 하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그가 흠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러분 왜 그럴까요? 왜요? 여러분 우리가 보여 번제단에 드리는 제물은 어떤 제물이어야 된다는 거죠? 흠이 없는 제물이었어요. 그 제사장은 누굴 상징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상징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는 흠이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거예요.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죄가 없으신 분. 그걸 얘기하는 거죠. 자, 본문은 흠 있는 자라는 말을 세 번, 그리고 흠이 있은 적도 흠이 있음이라는 말을 두 번, 흠이 없는 제사장들만 제사를 집례할 수 있었습니다. 왜요? 거룩이에요. 네, 모든 거. 왜 하나님은 이렇게 했지? 아, 여러분, 결론은 거룩입니다. 예. 너는 거룩한 백성이니까 내 말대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결론 볼까요? 자, 요것만 아시면 돼요. 자, 첫째, 흠이 없는 대제사장은 죄 없으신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맞죠? 예수께서는 우리의 거룩하고 흠 없으신 대제사장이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가 없으신 대제사장이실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를 위한 대속제물로 자신을 드리셨고 우리의 거룩한 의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거룩한 대제사장이시며 우리의 완전한 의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따르며 본받아야 합니다. 이게 21장이 주는 교훈입니다. 예. 여러분, 인간이 만들어낸 하나님이 그 인간을 통해서 주어진 이 제사장 직분은 뭐에 대한 예표라고요? 예, 예수에 대한 예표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돼요. 구약 성경 그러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 그림자, 예? 예표, 뭐 이런 식으로 표현돼요. 예. 그리고 뭐 상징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구약 성경 이렇게 표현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자, 이게 언약이잖아요. 옛 언약입니다. 그 옛 언약의 특징이 뭡니까, 여러분? 그렇죠, 메시아죠. 어떤 메시아? 오실 메시아. 그래서 오실 메시아를 뭐 하는 거예요, 여러분? 계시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구약 성경을 그림자, 예표, 상징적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구약 성경을 해요. 그래서 구약에 있는 모든 인물, 사건, 그렇죠? 예. 그리고 여러 가지 환경, 뭘 설명해요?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의 구속, 하나님의 구속, 구원, 하나님의 백성들의 구원을 어떻게 이룰 것인가에 대한 뭐요? 설명을 인물을 통해서 어떤 하나의 사건, 뭐 전쟁, 그래요. 전쟁을 여호와의 전쟁, 뭐 이런 식으로 사건, 여러 가지 환경, 그거를 통해서 설명한 것이 뭐라고요? 구약이라는 거예요. 예. 전부 다 뭘 가리키고 있어요? 오실 메시아를 가리키고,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오늘 이 레위기 21장도 흠없는 제사장이어야 된다. 누구요? 예수를 가리킨다. 이런 교훈이 있다는 거. 여러분 쉽죠? 예, 성경은요, 아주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단순해요. 단순하게 우리에게 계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보면. 자, 우리 둘째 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들이어야 됩니다. 그쵸? 왜? 우리는 거룩한 제사장이에요. 왜 여러분 제사장이죠, 여러분이?
왜 여러분이 제사장일까요? 아니, 정확하게 정의해야 돼요. 분명히 성경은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자, 보세요. 우리는 왕이라 그러죠. 제사장이라요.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선지자입니다. 자, 여기에 있는 세 가지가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예? 하나님의 거룩한 덕을 선전하는 선지자. 이게 돼요. 그럼 왜 나는 왕이고 나는 왜 제사장이고 나는 왜 선지자일까요?
예수님.
예?
자녀기 때문에.
자녀기 때문에 더 정확하게 얘기해야 돼요. 뭐냐? 여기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연합이에요. 누구와 누구와 연합?
예수 그리스도.
예수와 나와 연합된 거예요. 연합교리예요. 예? 그게 무슨 얘기냐? 여러분, 이 십자가예요? 예. 자, 요 십자가를 통과해야지 구원이에요. 예? 그러면 십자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되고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낸 거예요. 이게 십자가란 말이에요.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요 십자가에 누가 죽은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죄가 없는데. 뭐 때문에? 내 죄 때문에. 자, 근데 이 십자가를 어떻게 믿어야 되는 거죠. 근데 그 믿음이 나에게 주어지는 순간에 나는 누구와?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로마서 6장에 보니까 뭐라고 표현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내 십자가 된 거예요. 주님과 나와 십자가에서 죽은 거고 주님과 저 무덤 속에서 부활한 거가 된 거예요. 왜? 연합됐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서신서에서 가장 많이 쓰는 단어가 뭐예요? 그리스도 안이란 말이에요. 우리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우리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작은 예수, 작은 그리스도 이렇게 표현해. 그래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그의 덕을 선전하는 선지자라는 거죠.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지금 두 번째가 굉장히 중요한 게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들이 되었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자격이 없는데 자격 없는 나를 품에 안으시고 뭡니까? 십자가에 죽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공의를 만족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가 된 거예요? 주님과 같은 제사장이 됐다. 예, 그런 입장이에요. 여러분, 이런 부분들을 잘 정리하고 계시면 돼요. 여기 베드로전서 2장 5절이 아니라 2장 5절? 9절? 5절 맞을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 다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9절이에요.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여 성소에 들어가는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대제사장의 사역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는 제사장들로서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 그와 직접 교제할 수 있습니다. 누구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자가 되는 거예요.
예. 왜? 내가 지성소가 된 겁니다. 내가. 그렇죠? 그렇게 돼요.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게 성막이에요, 성막. 예. 잘 보세요, 여러분. 성막이 딱 멈췄어. 여기 뭐 진이 있죠, 이렇게 사방으로. 지파들이 이렇게 딱 있어요. 자, 여기에 성막이 딱 멈췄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불기둥이, 구름기둥이 어디로요? 이 성막 위에. 자, 이 구름기둥이 앞서갔는데 멈추니까 이 성막이 구름기둥이 어디로 가요? 성막 위에. 뭘 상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예요. 이렇게 돼요. 그 성막에 하나님이 임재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통해서 우리가 지성소가 돼버렸네? 그러면 우리 안에 뭐가 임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예요. 이 사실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요? 우리의 노력으로 주님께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는 어떻게 해요? 주님과 교제할 수 있는 자가 됐다. 여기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죠. 자, 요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우리는 과거에 범죄하고 실수했었고 지금도 여전히 죄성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지만, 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의 십자가 공로를 의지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담대히 나아가며 하나님과 교제하며 그 위로와 동행하심과 도우심과 기도응답을 구하며 체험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제사장들로서 흠과 점이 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성도, 즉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하고, 자, 여기서 중요하죠. 거룩한 백성이 되었고, 근데 또요? 되어야 하고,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도 거룩한 가정이 되고 우리 교회도 거룩한 교회가 되도록 힘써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중요하죠. 뭐냐? 세 가지 시제죠. 완료. 되었다. 어? 되었다. 진행. 되어야 한다. 응. 어떻게 돼요? 또 뭐요? 우리 미래죠. 뭐가 되죠?
될 것이다.
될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신앙이에요. 그럼 지금 우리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진행 중.
네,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어떤 신분은 어떤 신분이에요? 우리는 거룩한 백성이 되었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럼 우리의 확신은 뭐예요? 나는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이게 우리의 확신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레위기 21장을 통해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흠없는 거룩함을 깨닫고, 아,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구나. 이 사실을 여러분 확인하시는 여러분 되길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거룩한 백성이 되었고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며 영원히 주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우리 신분을 정말로 우리 가운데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그 즐거움과 기쁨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